학급 규칙을 바로 먼저 세우는 것보다요, 이 단계를 거치고 나면 더 효과적일 수 있어요. 무엇일까요?
네, 바로 학급 비전 세우기입니다. 비전이라고 하는 것은 학급의 공동적인 어떤 목표나 방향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비전을 어떻게 세울 수 있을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츄츄쌤과 신규쌤 상담소입니다.
가필드쌤의 상담소입니다. 오늘은요, 새학년 학급 세우기의 가장 중요한 바탕이 되는 학급 비전 세우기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학급 비전이 중요하다라는 말은 정말 저희가 많이 들어왔잖아요. 그렇다면 학급 비전이란 무엇일까요?
네, 학급 비전은요, 공동체 구성원들이 원하는 우리 학급의 목표나 방향성을 의미합니다. 이거를 조금 더 쉬운 말로 풀이해보자면 우리가 꿈꾸는 교실의 모습, 우리가 원하는 교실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새 학년을 맞이해서 다 같이 모인 새로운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각자 원하는 반의 모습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고 방향성을 맞춰 나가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비전 세우기가 왜 중요할까요?
비전 세우기가 중요한 이유는요, 마치 저희가 항해를 할 때 등대와 같이 우리의 방향성을 제시해 주기 때문입니다. 함께 같은 방향을 정한 공동체는요, 중간에 혹시 방향이 흔들리더라도 금세 제자리를 찾기 쉽죠. 협력해서 그 방향을 찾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 이 비전 세우기를 하다 보면요, 아이들은 함께 정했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자발성을 기를 수 있고요, 더욱 책임감을 갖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 안에서 함께 정함을 통해서 아이들은 이 공동체에 대해서 우리는 하나다, 그리고 우리는 소속되어 있다라는 소속감을 또 갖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요, 학기 초 아이들하고 같이 만들어 볼 수 있는 학급 비전 만들기의 방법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학급 비전 세우기 일 단계. 내가 꿈꾸는 학급의 모습 떠올리고 포스트잇에 적기입니다. 아이들은 그동안 여러 학급을 경험해왔죠. 그 경험 속에서 좋았던 경험도 있을 것이고 조금은 힘들었던 경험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은 아이들에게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귀한 인연으로 오늘 이 자리에 모이게 되었습니다. 일 년 동안 함께할 소중한 공동체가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들은 우리 학급이 어떤 공동체가 되길 원하시나요? 내가 원하는, 내가 꿈꾸는 학급의 모습을 떠올리고 이 포스트잇에 적어주세요 라고 안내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학생들은요, 곰곰이 내가 원하는 학급, 내가 꿈꾸는 학급의 모습을 곰곰이 생각해 본 다음에요, 그 주어진 포스트잇에 적습니다.
사이좋은 반이 나올 수도 있고 또는 뭐 재미있는 반, 뭐 수업에 집중하는 반 등 다양한 생각들이 나올 수 있겠죠. 그리고 포스트잇에는 하나의 내용만 적도록 합니다. 왜냐면 나중에 이것들을 비슷한 것끼리 또 유목화를 할 거거든요. 만약에 더 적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요, 선생님께 포스트잇을 요청하도록 합니다.
학급 비전 세우기 이 단계, 포스트잇을 읽어보고 비슷한 내용들끼리 유목화하기입니다. 비전을 세우려면요, 방향성을 만들어야 되고, 그러려면 비슷한 것들끼리 엮어보는 유목화의 과정을 거쳐야 되겠죠. 유목화를 할 때에는요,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포스트잇에 본인이 원하는 반의 모습을 적었잖아요. 그리고 그거를 칠판에 붙인다고 했는데 그냥 가서 갖다 붙이는 게 아니라 앞쪽에 있는 친구들부터 본인의 의견을 붙이는데, 붙일 때에는 우선 맨 위쪽에다 딱 붙이도록 해요. 위쪽에다 붙이고 그 다음 뒤에 있는 친구들도 보고 좀 이것과 내용이 다르다 싶으면 띄엄띄엄 가로로 붙이게 합니다. 그러면 뒤에 나온 친구들은요, 내 의견만 냅다 붙이는 게 아니라 어, 친구들이 어떤 의견을 붙였지 하고 하나하나 읽어보고 어, 여기 있는 것과 뭔가 유사하네. 그러니까 완전 글자가 똑같아야 하는 게 아니라요, 내용이 유사하네, 흐름이 비슷하네 하는 것이 있다면 그 포스트잇 밑에다가 꼬리 물기로 쭉쭉쭉쭉 아래다가 붙이는 거예요. 또는 아무리 봐도 내가 지금 생각한 것과는 좀 뭔가 관련이 없어, 나는 전혀 새로운 거야 라고 한다면 기존에 있었던 것들 사이에 가로로 붙여줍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요, 유목화가 굉장히 쉽게 되고요. 심지어 아이들이 하나하나 읽어볼 수도 있고 그 과정에서 유목화할 수 있는 기술도 늘릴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비슷한 것들이 쭉 유목화가 끝났다 하면 그거에 대해서 하나씩 읽어보고 키워드를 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다툼이 없는, 그리고 뭐 서로 싸우지 않는, 평화로운, 다 친한 뭐 이런 내용이 있었다. 그걸 쭉 묶어서 뭐 사이 좋은 반, 평화로운 반 등의 키워드로 만들어 볼 수 있겠죠. 그 외에 나온 걸 가지고 뭐 안전한 반, 배려하는 반 등의 키워드를 만들어서 그래서 아이들하고 비전 세우기를 해가지고 우리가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학급 비전 세우기 삼 단계! 키워드를 바탕으로 학급 비전 정하기입니다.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이것은 저희 반에서 활동했던 모습인데요. 학생들의 포스트잇을 유목화한 결과 사이좋은 배려, 재미, 예절의 키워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저희 반 학급 비전은 사이좋고 배려하며 재미있고 예절 바른 우리 반으로 결정하였습니다. 이렇게 키워드를 바탕으로요, 학급 비전을 정해서 우리 반 일 년 살이의 길잡이로 삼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학급 비전을 정하게 되면요, 아이들 입장에서 어, 나도 이런 반을 원하는데 우리 반 친구들이 원하는 반도 이렇구나 하는 그 지향점이 명확해지기 때문에요. 아이들이 이 일 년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뭔가 좀 정확한 방향성을 갖고 생활할 수 있었고요. 또 이것을 결정하는 게 누가 정해서 이렇게 해! 이게 아니잖아요. 나 스스로 이 과정에 참여했기 때문에 굉장히 자발적이고 주체적인 입장에서 이 학급 비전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또한 더욱 책임감을 갖고 이를 지향하는 생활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학급 비전을 만들기만 하고 그거에 대해서 끝나버리면 비전으로서 역할을 하기에는 불충분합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이 잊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만든 비전에 대해서 아이들의 시선이 가장 잘 머무는 교실 앞쪽에 게시를 하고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지금 보이는 사진은요, 어, 제가 삼 학년 아이들과 만들었던 우리 반 비전 글씨 작품이에요. 이렇게 아이들이 비전에 있는 글씨를 하나씩 맡아서 우리 반 비전에 대해서 작품으로 만들어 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들의 눈이 가장 잘 보이는 곳에 이렇게 비전을 쫙 게시를 하고요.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 반의 비전이 무엇이었는지 같이 읽어보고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질문을 하는 거죠. 자, 여러분, 우리가 원하는 방향성은 이건데 이걸 위해서 우리가 오늘 어떤 노력을 해볼 수 있을까요? 대답을 들어보고 같이 의지를 다져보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하교하기 전에 우리 비전에 대해서 우리가 노력했었던 반 전체 친구들의 노력, 그 다음 특히 노력했던 친구들에 대해서 피드백을 해준다면 아이들은 비전에서 절대 잊어버리지 않고 더 지키고자 더욱더 격려받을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아이들하고 우리의 방향성을 정하는 것은요, 한 해 학급살이의 문화를 결정을 하는 첫 단추를 꿰는 과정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도 아이들하고 비전 만들기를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새학년 학급 세우기의 가장 중요한 시작이자 바탕이 되는 학급 비전 세우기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았습니다.
네, 시작이 반이다 라는 말처럼 저는 이 비전 세우기가 굉장히 간단하지만 이걸 통해서 하나의 방향성을 만들어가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을 얻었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도 의미 있는 한 해살이를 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